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있잖아. 이 양반 창세기에서 두 번이나 똑같은 짓을 해. 첫 번째, 애굽에 기근 들었을 때 아브라함은 아내 사라랑 이집트로 피난감. 근데 문제는 사라가 너무 예뻤대. 그래서 뭐라 하냐? 자기여, 당신 내 누이라고 해줘. 안 그러면 나 죽고 당신은 바로 파라오 품에 들어간다. 결국 이집트 왕 파라오가 사라를 데려가고 아브라함은 소, 양, 낙타, 종들 다 받아. 선물처럼. 말 그대로 아내 팔고 재산 얻은 거지. 두 번째, 이십 장, 그랄 땅. 이번엔 아비멜렉 왕. 똑같이 사라를 누이라 속이고 또 아내 뺏기고 또 재산 받고 또 하나님의 개입으로 무사히 탈출. 어이없게도 같은 패턴 두 번이나 반복. 야, 이게 말이 되냐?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믿음의 조상, 그 믿음 어디 갔냐? 겁나서 거짓말하고 아내 팔고 재산 얻고. 심지어 성경 어디에도 아브라함이 진심으로 회개했다는 구절 없음. 사라한테 미안하단 말? 없어. 하나님한테 죄송하단 말? 그것도 없어. 근데 더 충격인 건 뭔지 알아? 하나님은 아브라함 편이야. 사라 뺏은 왕한테 꿈에 나타나서 너 죽는다 협박하고 아브라함한테는 복 주고 또 주고 계속 주고. 이쯤 되면 질문해야지. 이게 진짜 정의냐? 거짓말하고 아내 팔아도 하나님만 믿으면 되는 거냐? 자, 정리하자. 아브라함은 우리 생각보다 복잡한 인물이야. 완벽한 믿음의 롤모델이 아니라 겁 많고 계산 빠른 인간이기도 했어. 그리고 성경은 그걸 숨기지 않아. 왜? 진짜 인간의 모습이니까. 근데 그 와중에도 하나님은 끝까지 아브라함과 함께해. 이게 기가 막힌 포인트지. 믿음이 완벽해야 사랑받는 게 아니라 구질구질해도 포기하지 않는 관계. 그게 성경이 말하는 언약의 무게야.